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재현입니다. 요즘에는요, 웬만큼 날씬한 분들이더라도 더 살을 빼기 위해 노력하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몸매에 대한 관심은 높고 더 날씬해지길 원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운동할 시간은 없고 또 운동을 하더라도 살이 빠지지 않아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네, 바로 그분들의 문제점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요. 제가 바로 이곳으로 달려왔습니다. 다시 S라인으로 돌아가자는 뜻을 지닌 리에스클리닉, 그곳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날씬한 몸매가 되도록 도와주시는 정창원 원장님 만나 뵙고요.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요즘에는요, 이 남녀노소 불구하고 이 날씬한 몸매에 대한 관심이 참 많아지고 있거든요. 먼저 리에스클리닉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리에스 클리닉은 명칭에도 담겨 있듯이 S라인을 다시 되찾아준다는 의미입니다. 저희 리에스 비만 지방성형센터에는 최첨단 장비를 이용한 지방흡입과 지방분해 주사 등 다양한 부분 비만 치료를 시행하고 있으며 PRP 지방이식 등 지방을 이용한 성형, 그리고 피부관리까지 원스톱으로 프라이빗하고 아늑한 개인 공간에서 치료받을 수 있는 클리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말 비만 전문 클리닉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어떤 클리닉들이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병원은 지방흡입 클리닉과 PPC 클리닉, PRP 지방이식 클리닉, 주름살 클리닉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흡입은 트리플 지방흡입이라는 특수 지방흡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는 최첨단 초음파 지방용해 흡입기인 베이저를 비롯하여 다이오드 레이저, 아쿠아 주입기 등을 이용한 복합 지방흡입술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일반 지방흡입술과는 달리 지방을 체내에서 물과 초음파, 레이저로 용해시킨 후에 흡입을 하기 때문에 출혈을 줄여서 수술 후 멍과 부종의 감소를 가져오고 수술 후 더 빠른 회복을 가능케 하는 등 각종 부작용을 줄였습니다. 또한 몸의 라인을 좀 더 매끄럽게 살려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수술의 차이는 뽑은 지방의 성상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미국산 오리지널 장비인 베이저라는 지형봉 장비는요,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초콜릿 복근 성형술에 쓰이는 유명한 장비가 되겠습니다. 또한 간단한 살빼기 주사로 각광받고 있는 PPC 주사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미 보톡스만큼이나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주사로 부분 비만 부위가 작고 직장생활 등으로 바쁘신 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 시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이 리에스 클리닉의 PRP 지방 이식술에 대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지방이식술의 장점은 자신의 남는 배나 허벅지 등 지방이 과다 축적된 조직을 활용하여 다른 부위에 이식함으로 일석이조 효과를 보시면서도 이물질 반응에 의한 부작용이 없고요. 수술이 간단하고 수술부에 흉이 남지 않습니다. 또한 이식한 지방세포가 생착된 후에는 없어지지 않고 효과가 영구적이라는 점을 들 수 있는데요. 한번 추출한 지방은 남는 여분을 냉동시켜 놓았다가 다음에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뼈를 수술하지 않고서도 이마나 턱, 또한 팔자주름, 눈물주름, 다크서클, 볼살 등 얼굴의 윤곽뿐만 아니라 굵은 주름살 등 한 번에 얼굴의 여러 부위를 시술할 수 있다는 점도 좋은 점입니다. 흔히들 지방이식을 하면 다 빠진다고 알고 계시는데요. 그렇게 재흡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 리에스 지방이식센터에서는 지방이식에 PRP를 접목시킨 복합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PRP는 흔히 피주사라고 불리는 것으로 본인 혈액에서 추출한 고농축의 성장인자들이 이식된 지방세포의 생존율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이왕 피를 뽑아서 PRP를 추출하는 과정에서 좀 더 많은 PRP를 형성하여 얼굴 피부의 항노화 치료도 같이 해드리는데요. 얼굴 PRP만 단독으로 치료받으려 해도 어차피 수면 마취가 필요하기에 지방이식술과 같이 얼굴 치료도 받으면 추가 마취가 따로 필요 없을 뿐더러 수술 시간도 줄일 수가 있고 얼굴 PRP만 받는 가격으로 지방의 생착률 향상도 도모할 수가 있어서 매우 편리하고 경제적입니다.
네, 이렇듯 지방 이식만으로도요, 화사한 얼굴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요, 이 지방 흡입술과 또 지방 이식에서요, 이곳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본원의 최대 장점은 비만 지방성형에 관한 한 토탈 케어를 해드린다는 점입니다. 특히 지방흡입과 지방이식을 동시에 진행하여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방이식을 위해서는 어차피 지방을 흡입해야만 하고 지방흡입만 할 경우에는 뽑은 지방을 또 그냥 버리게 되거든요. 따라서 지방흡입과 지방이식을 동시에 시행할 경우에는 흡입한 지방을 버리지 않고 사용하게 되고 그만큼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저렴하게 동시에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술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평생 비만 주치의로서 비만약 처방 등 평생 비만 관리를 받으실 수 있고요. 늘어진 피부 등도 스킨케어를 한자리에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100% 예약제와 고급스러운 개인 진료 공간을 완비하고 있어서 치료와 동시에 편안한 휴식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시술을 한 번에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더 효과적일 것 같은데요. 그런데요, 이 시술뿐만 아니라 그 사후 관리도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술 후에는 너무 무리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수술 부위를 며칠 동안은 냉찜질을 열심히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수술 관리로 고주파 관리를 열심히 받으셔야겠고요. 처방드린 약도 열심히 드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술, 담배는 금하셔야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런 시술 외에도 또 주사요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소개 부탁드릴게요.
PPC 주사는 브리트니 스피어스, 머라이어 캐리, 비욘세 등 헐리우드 팝스타들이 살을 빼는 데 이용한 다이어트 비법으로 알려져 세상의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이 주사 물질은 보톡스처럼 아주 간단하고 안전하게 수술 없이 지방을 제거하는 약물이기에 더욱 인기가 높은데요. PPC는 phosphatidylcholine의 줄임말로 우리 몸 세포막 성분의 인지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콩에서 추출이 되고 지방질을 분해하는 자연적인 효소입니다. PPC 주사는 지방 세포 안의 결합을 깨뜨리기 때문에 지방 세포벽을 액체로 녹이고 몸에서 소변이나 대변으로 없어지게 합니다.
네, 간편한 수술인데다가 또 부작용도 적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끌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요, 그 효과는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을까요?
효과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개 2회에서 3회 정도 시술 받을 때 제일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이 시술은 지방세포를 파괴해주는 시술이기에 비교적 요요현상에서 자유로운 시술입니다. 특히 얼굴 턱살이나 아랫배, 팔뚝, 등 브래지어 라인, 허리 부위 등의 효과가 좋고요. 다만 지방흡입술을 대신할 정도로 효과가 큰 것은 아니기에 부분 지방이 많은 분은 지방흡입을 고려하셔야겠습니다.
네, 원장님의 말씀처럼요, 이 부분적인 살을 뺄 때 가장 중요한 그 시술인 것 같은데요. 원장님 마지막으로요, 이곳을 찾는 고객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살 빼기 정말 지긋지긋하실지 모르겠지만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살 때문에 지치신 분들은 이제 리에스 지방성형센터와 상의하십시오. 여러분의 평생 비만 주치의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리에스 클리닉에서 시술을 받으셨는데요. 어떤 시술 받으셨어요?
네, PRP와 얼굴 전체 지방 이식을 받았는데요. 그 이마랑 눈밑이랑 볼, 팔자에 입 지방 이식 받았어요.
네, 그렇다면요, 이렇게 시술 받고 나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근데 시술 이후에요, 되게 어려 보인다고 해가지고 아, 이런 맛에 성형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패션 모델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지방 이식 이후에 딱 이렇게 붓기가 빠진 이후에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딱 갔더니 사람들이 너무 어려 보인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눈밑이 제가 되게 횡해 보이는 그런 인상이었거든요. 그래서 아파 보인다고 사람들이 많이 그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화장을 지워도 아파 보이지 않고 생기가 있어 보인다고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시술을 받고 나오셨는데요.
네.
어떤 시술 받으셨어요?
지금 저 허벅지 PPC 맞고 나오는 길이에요.
아, 그럼 그 시술을 받고 좀 효과는 보셨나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허벅지 같은 부분적인 살이 아무리 운동하고 이래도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시는 분이 PPC 주사 한번 맞아보라고 권유해 주셨는데 저는 효과 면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저와 함께한 리에스클리닉 어떻게 보셨나요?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여성분들에게 바로 희소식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요, 이런 시술이 부작용도 많고 또 위험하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셨는데요. 요즘에는요, 이 안전한 약물 또 안전한 방법으로 시술하기 때문에 그 걱정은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여성들을 항상 응원하고 최선의 시술을 다하고 있는 리에스클리닉 믿고 방문해 주셔도 되겠죠? 하지만 무리한 다이어트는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포터 김재현이었습니다.